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말씀을 근거로 인생의 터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의 속담에 터를 닦아야 집을 짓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일을 하던 가장 기초적인 것은 터를 닦는 일임을 비유로 말한 것입니다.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초를 잘 닦아야 삶의 질이 높아지고 삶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중산층이 사라지고 있다는 말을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중산층이 어떤 층인가 조사를 했는데 그 내용이 부채 없는 30평 이상의 아파트를 소유할 것이요, 월 급여가 500만 원 이상일 것, 그리고 자동차는 2000cc 이상 타고 다니고 은행의 예금 잔고가 1억 이상 예치되어 있어야 중산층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1년에 1회 이상 해외여행은 기본으로 다녀올 수 있어야 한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중산층의 조건입니다. 살아가는 척도가 경제적인 것이 전부인 나라, 이런 나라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남자가 월 1,000만 원 이상 번다면 이혼율이 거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영국이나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중산층은 페어플레이를 할 것, 자기 주장에 떳떳하고 사회 약자를 도울 것, 부정부패에 저항할 것, 이런 것들이 삶의 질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는 또 달랐습니다. 프랑스는 중산층을 이렇게 구분하고 있었습니다. 외국어를 하나 정도는 할 것, 직접 즐기는 스포츠가 있을 것, 다룰 줄 아는 악기가 있을 것, 남이 낼 수 없는 남다른 맛을 내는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이런 것들로 중산층을 구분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보면 우리나라는 너무나 속물건성을 드러내는 부끄럽기 짝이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획재정부에서는 새로운 중산층의 틀을 제시할 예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내적인 소유와 외적인 소유를 구분짓는 확실한 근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크게 믿어라. 인생은 당신이 생각하고 그린 대로 이루어진다. 인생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늘 생각하고 그린 대로 이루어집니다. 크게 생각할수록 크게 성공하고 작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54장 2절로 3절의 말씀은 인생의 터를 어떻게 닦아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장막터를 넓히는 것을 외적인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큰 예배당을 짓고 주차 공간을 확보하는 것을 우선으로 삼았습니다. 무리하면서도 분에 넘치는 대형 교회를 짓다 보니 많은 부작용이 생기게 되었고 교회가 사회의 질타를 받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는 목사님들의 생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교회를 크게 짓는 것보다 영적인 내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인 선교를 통한 열방으로 나아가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큰 건물을 지으려면 먼저 지하에 튼튼한 기초의 터를 마련해야 하듯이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튼튼한 기초를 닦아야 합니다. 겉보기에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다워도 기초가 부실하면 지진이나 홍수에 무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생각을 잘해야 합니다.
에덴 동산을 생각해 보면 아담이 잘못된 생각으로 하나님을 반역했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의 삶에 저주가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삶의 터전을 마련했는데 그 기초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습니다. 그 나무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했지만 뱀의 유혹에 넘어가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써 결국 삶의 터전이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모든 비극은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나 잘못된 생각의 터전을 가진 자에게서 일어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터를 잘못 닦아 놓으면 반드시 무너지는 것입니다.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끈 16대 미국 대통령 링컨에게 어떻게 해서 남북 통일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전쟁에서 승리했습니까? 라고 기자가 물었을 때 링컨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성공한 것은 부정적인 사람을 멀리하고 긍정적인 사람을 가까이 두었기 때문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대공황을 이겨낸 루즈벨트 대통령도 부정적인 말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그 인생에서 실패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거지에게 소원을 물으면 파편이 얻어먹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생각이 배고픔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에게 소원을 물으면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갈보리 십자가가 인생의 터가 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인생의 터를 잘 닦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기초를 튼튼히 세워 범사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In the beauty and the shame.